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창세기 24장 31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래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41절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먼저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나라의 국정을 잘 처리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12명의 제자 삼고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며 중보기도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시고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나라의 국정을 잘 치리하게 하옵시고 온 성도가 12명의 제자 삼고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옵시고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음으로 태국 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태국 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태국 선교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시화가 진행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게 하옵소서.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태국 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태국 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옵시고 태국 선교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시화가 진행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게 하옵시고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벽부터 깨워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함께 중보하며 기도했사오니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들 많이 있사오니 비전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더 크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태국 선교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국 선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진행하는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어둠의 세력들 조금 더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한 것처럼 태국 현장에 가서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많은 태국 영혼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구원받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새벽에 나왔습니다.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이곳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기도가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환우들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치료하는 모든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전보다 더 강건한 몸으로 나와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내 갈급함보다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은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납니다. 엘리에셀은 자신이 기도한 대로 리브가가 자신에게 물을 주고 자신의 낙타에게 물을 길어다 주는 모습을 보고 리브가가 이삭을 위한 배필임을 확신하고 리브가에게 이제 금 코걸이 하나와 금 손목 고리 한 쌍을 내어줍니다. 리브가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자신의 오라비에게 가서 이제 이러한 사실을 알리자 라반은 엘리에셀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하여서 엘리에셀에게 극진한 환대를 베풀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31절과 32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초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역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아멘.
네, 헤브론에서 하란까지 거리는 약 700에서 800km가 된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짐승을 이끌고 먼 거리를 걸어왔기 때문에 매우 고단하고 지쳤을 것입니다. 먼 거리를 걸어왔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종도 쉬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을 것입니다. 라반의 환대를 받고 푹 쉬었다 다음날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해도 될 텐데 엘리에셀은 자신의 일을 진술하기 전까지는 먹고 마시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라반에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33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아멘. 네, 자신의 일을 진술하기 전까지는 먹고 마시지 않겠다라는 이 엘리에셀의 모습은 엘리에셀이 자신의 사명에 얼마나 책임감 있고 투철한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금강산도 이제 식후경이라고 사람들은 대개 일을 하기 전에 배를 충분히 채운 다음에 일을 하려고 하는데 엘리에셀은 자신이 맡은 임무를 완수하기 전에는 식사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 가실 것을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이삭을 위하여 신부감을 찾는 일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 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엘리에셀은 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알았기 때문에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일을 자신의 일로 생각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사명으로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라반에게 이제 자신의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이렇게 먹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라반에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에셀은 자신의 이제 갈급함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 자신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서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이제 엘리에셀처럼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복을 받기 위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보다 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엘리에셀처럼 그렇게 우리의 갈급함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이렇게 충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에셀은 자신을 이 아브라함의 족으로 소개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이 창대케 하셔서 많은 가축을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라고 이렇게 라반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34절과 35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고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아멘. 네, 엘리에셀은 아브라함과 함께하면서 아브라함 삶 가운데 일어난 과정들을 하나하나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엘리에셀은 하나님이 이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을 크게 복을 주시고 이 창성케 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많은 가축들을 이렇게 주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말씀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 가나안으로 내려가자 이 가나안의 기근이 일자 아브라함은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어지는데요. 아브라함은 이렇게 애굽으로 내려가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애굽 왕 바로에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넘겨줍니다. 바로는 사라를 왕궁으로 데려가는 대가로 이제 아브라함에게 많은 가축을 이렇게 내어주는데요. 그리고 이제 창세기 13장 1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도리어 아브라함이 큰 거부가 되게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내 사라를 속여서 애굽 왕 바로에게 넘겨주었는데 애굽 왕 바로는 그 대가로 아브라함에게 많은 가축을 내어주어서 아브라함이 큰 거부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창세기 13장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띄워주세요. 네, 이제 이게 애굽에서 일어났던 일이었는데요. 아브라함이 이제 바로 왕에게 받은 가축을 받고 이제 13장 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축과 은과 금이 이렇게 풍부하였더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실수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브라함은 가축과 은금이 풍부해지는 그런 큰 거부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과정을 보면 아브라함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일을 해서 그렇게 가축과 은금이 풍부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많은 가축을 소유하게 되었고 은과 금을 그렇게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에셀이 이 모든 과정들을 지켜보았기 때문에 엘리에셀이 자신 아브라함의 종으로 라반에게 소개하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창성케 하여 주셔서 이렇게 많은 가축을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만 그 사람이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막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물질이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창성케 해주셔야만 물질이 따라오고 우리가 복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렇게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역대상 이제 29장 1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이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다라고 이렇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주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역대상 19장 29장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부와 존귀가 주님께로 말미암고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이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이 창성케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많은 가축과 은금을 소유하는 큰 거부가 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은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이삭을 낳았는데, 이 아브라함이 노년에 얻은 이삭의 배필을 구하러 오게 된 사연들을 이제 라반에게 자세하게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36절에서 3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엘리에셀이 라반에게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아버지의 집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아멘. 네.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먼 거리까지 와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구하러 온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을 이렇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에셀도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낳게 하신 것을 이렇게 직접 보았을 것입니다. 엘리에셀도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에 자식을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에 하나님이 이삭을 낳게 하신 것을 보고 엘리에셀이 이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렇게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엘리에셀이 이렇게 아브라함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창성케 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여서 먼 거리까지 와서 이삭을 위한 신부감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하란까지 내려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이제 하란으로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엘리에셀과 함께 보내어 이 평탄한 길을 내어 주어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순조롭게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이렇게 말하는데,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이 말한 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이렇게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이렇게 하란까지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40절과 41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네 족속 중 네 아버지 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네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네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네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아멘. 네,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함께 보내서 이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하나님은 이 엘리에셀을 인도하셔서 리브가를 만나게 하시고 라반의 집에 이르게 하셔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찾을 수 있도록 순조롭게 하나님께서 엘리에셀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창세기 24장을 묵상하면서 엘리에셀에게 일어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우리가 보면서 이러한 일들이 우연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말처럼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에셀과 함께 하셔서 엘리에셀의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엘리에셀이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고 라반의 집에 이르게 되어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찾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엘리에셀의 그 모든 과정들을 보면 우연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말한 것처럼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에셀과 함께 하셔서 모든 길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엘리에셀이 이삭을 위한 배필을 찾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신자의 삶을 인도하시는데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적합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위한 배필로 리브가를 이렇게 만나게 하셨는데, 리브가가 어떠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앞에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리브가는 낯선 나그네가 이제 물을 달라 요구를 하자 친절하게 물을 내어주면서 그의 낙타에게도 물을 길러다주는 아주 심성이 착한 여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이렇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잠언서 16장 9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실 때 가장 적합한 길로, 우리 모든 상황과 환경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실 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셔야만 우리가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고 이 땅에서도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셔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창성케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많은 가축과 많은 은금을 그렇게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고 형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성도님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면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한 배필을 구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가셔서 모든 것을 친히 이끄시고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걱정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겠습니다.